7일 오전 9시 33분 기준 4월 트로트 가수 인기순위 1위에서 보너스가 가장 높은 가수 TOP4를 발표합니다. 가장 많은 상금을 받은 가수는 누구일까요? 자세한 정보를 입력하시기 전 채널 등록, 채널 월간 멤버십 가입, 영상 좋아요를 눌러 최신 소식을 받아보세요. 여러분, 지난 4월 트로트 가수 1차 인기 차트 특별 이벤트를 앞두고 아티스트들 간의 경쟁으로 인기는 물론 보너스를 향한 드라마틱한 경쟁이 펼쳐졌습니다. 아래는 상위 가수들의 보너스를 낮은 순위부터 높은 순위까지 분석 및 검토한 것입니다. 4위 가수 임영웅은 20만 9천원 상당의 보너스를 받았다. 비록 이 금액이 경쟁사에 비해 적어 보일 수도 있지만 이는 그의 노력과 재능을 인정받은 것입니다. 임영웅의 겸손함과 헌신이 업계에서 성공하는 데 기여했다. 다음은 3위 가수 박지현으로 27만 8천원이라는 파격적인 보너스를 받았다. 이 금액은 박지현의 개인적인 성공의 표현일 뿐만 아니라 팬들과 주최 측의 감사의 표시이기도 하다. 이번 성과는 확실히 박지현이 자신의 경력을 계속 발전시키려는 의욕을 높여줄 것입니다. 2위는 가수 이찬원이 상여금 최대 60만 5천원으로 2위를 차지했다. 그의 자부심과 기쁨은 개인적인 성공뿐만 아니라 대규모 공동체의 인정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이는 이찬원이 자신의 경력에서 계속해서 발전하고 더 나아가는 데 큰 격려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차트 1위를 차지한 가수 손태진이 65만 9천원으로 가장 눈에 띄는 보너스를 받았다. 이는 인상적인 수치일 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계에서 손태진의 영향력과 영향력을 인정받은 수치이기도 하다. 이러한 인정은 확실히 그가 앞으로도 계속 우수성을 입증하도록 동기를 부여할 것입니다. 요컨대 이러한 보너스는 개인적인 성공의 표현일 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 산업의 성장과 다양성에 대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관객과 주최 측의 감사, 아티스트 커뮤니티의 연대감은 가수가 자신의 경력의 정점에 도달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